반갑습니다. 뿜뿜이 여러분, 인셀덤 빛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월 십삼, 십사에 에이알씨 페스티벌을 갔다 왔는데요. 우리 대리점장님들이 저한테 얼굴이 더 작아지고 맑아졌다고 또 비법을 공개해달라고 또 많이 하셔가지고 어, 래디언솜 백과 이엑스에 대한 간단한 정리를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구독자 이천 명 축하 댓글 이벤트 진행할 거니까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자, 간단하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 래디언솜 백은 피부의 색깔, 톤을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한국인의 가장 로망이 화이트한 피부죠. 이 래디언솜 백은 정말 화이트한 피부에 포커스를 맞췄고요. 우리 이엑스 제품, 이제 퍼스트와 이 액티브 크림은요, 얼굴의 형태, 정말 얼굴이 리프팅되고 작아지고 볼륨감 있어지고, 이게 이제 이엑스의 효과예요. 그래서 반드시 래디언솜과 이엑스를 같이 써주셔야 돼요. 우리는 피부도 화이트해져야 되고 얼굴도 볼륨감이나 리프팅이나 작아지면 되게 동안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저녁 루틴 알려드릴게요. 늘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세안 방법. 일 차로 퓨어 클렌징 오일로 화장이나 유분감 있는 걸 적당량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 차로 저는 클리너 파우더로 반드시 일 분간 꼼꼼하게 롤링을 해서 모공과 땀샘에 있는 노폐물들을 다 빼내셔야 돼요. 이 세안 방법 꼭 실천해 주세요. 제가 액티브 클리너 파우더로 세안을 하고 왔고요. 자, 여기서 이 세안 후 바로 저는 이걸 화장대에 놓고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바로 물기가 촉촉히 있을 때 이렇게 문질러서 흡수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흡수가 되시면 카밍 밸런스 젤을 또 소량, 정말 금가루가 들어가 있고 얼마나 촉촉한지 몰라요. 그런데 건강한 지질막이 만들어주신 분들은 이 단계도 생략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흡수를 시켜주시고요. 자, 이제 수분기를 열어주는 토너. 다시 말씀드리지만 피부는 수분 싸움이라고 그랬죠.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있을 때 다른 제품의 또 침투율이 높아져요. 그래서 토너를 한번, 우유빛 제형이라서 정말 이렇게 한 번만으로도 굉장히 촉촉해지는 게 느껴져요. 저녁에는 세 번 정도 토너를 충분히 촉촉히 해서 피부를 수분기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흡수시켜주세요. 자, 이제 래디언솜의 꽃 미백 광채 효과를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앰플. 우와, 이 앰플은 정말 바르자마자 얼마나 침투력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색소가 있는 부위에 한 번씩 더 해주시면 엄청나게 또 맑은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충분히 이것도 침투 시간을 가져주세요. 자, 이제 충분히 침투가 되었으면 세럼을 바로, 세럼도 저는 밤에는 네 스포이트씩 싸요. 보, 피부 보약은 언제 먹는다? 밤에 먹는다. 살짝 레이어링하고 바로 부스터를 살짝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이걸 한 것하고 안 한 것하고는 내일 아침에 굉장히 차이가 나요. 저는 퇴근하고 나면 세안하고 날을 잡아서 이 부세부를 이렇게 세 세트, 네 세트씩 해주기도 해요. 이걸 하고 난 날 다음 날엔 정말 피부가 달라요. 그래서 정말 부지런하지 않으면, 그리고 시간을 할애하지 않으면 예뻐지기가 쉽지 않아요. 이것도 충분히 흡수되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자, 이제 앰플이 다 침투가 됐고요. 탱글탱글한 탄력이 느껴지고 매끄럽게 밀착이 되는 크림을 한번 발라볼게요. 이 정말 부드럽게 침투되는 이 느낌 정말 기분 좋아요. 바름과 동시에 탱글탱글하게 다 이렇게 침투가 되어요. 다 바로 바름과 동시에 침투가 됐죠. 그 다음 반드시 빼놓을 수 없는 멀티스틱 밤. 멀티스틱 밤으로 이렇게 눈가, 팔자주름, 그리고 늘턱, 목주름 반드시 이거 빼놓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림프 쪽도 이렇게 살짝 한번 해주세요. 그 다음 반드시 볼륨감을 높여주는 액티브 크림을 빼놓으시면 안 돼요. 살짝 빵에 버터 바르듯 그냥 이렇게 살포시 얹어만 주세요. 많이 안 바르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펴발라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침투력을 높이기 위해서 부스터 한번 더 뿌려주시고, 이제 수분이나 이런 것이 날아가지 않도록 다시 미스트를 한번 마무리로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주무시면 내일 아침은 미백은 미백대로, 볼륨감은 볼륨감대로 굉장히 동안이 되어 계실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자, 이제 바로 행운권 추첨 한번 해볼게요. 깊숙이 흔들어서, 우와, 늘 당당하게님 축하드립니다. 자, 한 분 더. 오, 오, 대박! 인셀덤 미래님이에요. 점장님. <laughs> 축하드려요. 이거, 이거 바로 손으로 나왔으니까 바로 해드릴게요. 오, 인셀덤 루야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 운이 아주 좋으세요. 그 다음 바로 짠! 멋진맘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분. 자, 마지막으로 한 분 누가 될까요? 짜잔! 인셀덤 미쁨님 축하드립니다. 다섯 분. 자, 첫 번째 분께는 퓨어 클렌징이고 네 분께는 선젤 보내드릴게요. 제 개인 카톡에 연락처하고 주소하고 꼼꼼하게 적어주세요. 바로 보내드릴게요. 오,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인셀덤 빛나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정말 예뻐지고 날씬해지고 건강해지려고 또 이렇게 바르고 또 디톡스도 먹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유월이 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름이 곧 와요. 우리 조금 더 뿜뿜해지고 날씬해져서 휴가 예쁘게 한번 당당하게 가봐요. 제가 이번에 에이알씨 페스티벌에서 정말 이 수영복을 입으면서 숨 안 쉰 거 조금 안 쉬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진을 찍어보면서 와, 그래, 내가 정말 노력한 보람이 있구나. 그걸 느껴서 되게 뿌듯했어요. 우리 뿜뿜이 여러분들도 정말 여름에 더 아름다워지고 날씬해져요. 사랑합니다.